자, 이번 점검을 통해서 이번에 이제 라리가 이벤트가 나왔죠. 이 이벤트로 이제 공짜 선수들을 푸는데 우선은 하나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에로 마크스부의 보노베. 여 <coughs> 저는 솔직히 마크스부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이야, 아니 좋은데, 진짜 좋은데? 오? 아, 저라면 쓸 것 같아요. 야, 이거 이에로도 나쁘지는 않아 보이네요. 이에로 나쁘지 않고. 자, 모리엔테스 슈팅 스부. 저는 솔직히 사람들이 이 모리엔테스가 나쁘지 않다라고 하는데 제가 슈팅 스부를 그렇게 안 좋아해요. 솔직히 발리 올라가는 게 살짝. 근데 나 갑자기 마음이 바뀌었어. 강뚝에 공짜로 달려있네? 그리고 5성인데? 이러면은 스부 어느 정도 감안하고 써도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포를란 위치 선정. 야, 이것도 나쁘지 않다. 슈팅력 233, 결정력 233. 야, 이번 공짜 선수는 나쁘지 않은데? 아, 이건 넘어가. 제가 사비 알론소는 여러분들 제가 싫어해요. 미드 엔진? 아우. 차라리 저는 개인적으로 CDM을 공격적으로 쓰는 그런 CDM을 더 좋아한단 말이에요. 공격성 로스스부 얻으면 좋을 것 같은 선수는 이에로, 그리고 모리엔테스, 그리고 포를란까지 이렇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